울산 도시정비사업의 대장주인 중구 B-04 구역 주택재개발정비사업을 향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서울도 아닌 지방인 울산에서 시공능력평가 일 위, 이 위를 다투는 삼성물산과 현대건설 간 치열한 수주전이 예고된 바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런 기대감과 달리 이 차 시공사 본입찰 마감 결과 양사가 불참을 선언해 이 지역 재개발 사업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는 분위기입니다.
B-04 구역 재개발 사업은 울산 중구 교동 일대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사천팔십 가구를 건설하는 구도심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해당 사업지는 인근 중구 구도심인 성남동 상권을 이용할 수 있는 동시에 좌측 우정 혁신도시 수혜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우수한 입지를 자랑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근처 약사동 상권과 학군도 누릴 수 있어 준수한 인프라를 갖췄다고 평가됩니다. 또 도시철도망 노선 계획에 따라 향후 도시 트램 개통 시 교통망은 한층 개선될 전망인데요. 다만 백화점 등 대형 상권 및 높은 학군 수요를 담당하는 울산 대표 도심인 남구에 비해 상대적으로 입지적 강점이 부족한 편으로 분석됩니다.
이런 B-04 구역 재개발 사업을 건설업계 일 위, 이 위인 삼성물산과 현대건설이 눈독 들이는 이유는 다름 아닌 사업성이겠죠. 해당 구역은 사천팔십 가구 중 일반 분양이 무려 이천팔백여 가구에 달하는 사업지입니다. 그래서 공사비만 일조 원, 사업비는 무려 이조 원에 달할 정도인데요.
이런 높은 사업성 때문인지 현대건설은 하이엔드 브랜드 디에이치를 내걸었으며 그동안 정비사업에 큰 관심을 표하지 않던 삼성물산마저 지방인 울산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삼성물산은 시공능력평가 일 위와 울산 내 래미안 희소성을 무기로 조합 마음 회유에 나섰었죠. 이 지역 인근 공인중개사 관계자는 지방에는 이런 엄청난 규모 사업이 존재하기 힘들다라며 이조 원에 달하는 사업비가 기대되기에 업계 최강자들 간 전쟁터가 될 것이라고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건설업계 관계자는 서울 강남도 아닌 지방에서 대형 수주전이 이뤄지는 건 그 자체로 엄청난 사업성이 입증된 것이라며 만일 입하전이 성사될 시 도시정비사업 역사에 있어 획을 긋는 사건이라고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이처럼 대형 수주전이 예고된 B-04 구역의 갑작스레 사업 제동이 불가피해진 모습입니다. 지난 이일 마감된 이 차 시공사 선정 입찰 마감 결과 삼성물산, 현대건설 모두 입찰을 포기하면서 유찰됐기 때문입니다. 이에 주민들은 적지 않은 당황스러움을 표출했습니다. 프라임경제가 직접 만난 육십일 세 남성인 B-04 구역 주민 B씨는 몇 개월 전부터 일대에 삼성물산과 현대건설이 현수막을 곳곳에 내걸 만큼 주민 대다수는 참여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었다며 어느 건설사를 선택할지 토론을 나눌 정도였는데 이런 기대와는 달리 정작 본 입찰에 나타나지 않으면서 실망감을 감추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양사들의 입찰 포기와 관련해 지속 악화되는 부동산 시장 여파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업계 한 관계자는 고금리와 지방 중심으로 시작된 미분양 원자재값 상승, 그리고 최근 레고랜드 사태 여파로 인한 피에프 대출 제한 등 그야말로 시장 침체기에 직면하고 있어 대형사 역시 도시정비 수주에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양사 입장 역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삼성물산 관계자는 현 시국과 사업적 부분을 감안했을 때 추가 검토가 필요하다고 판단 입찰을 보류했다라며 입찰 여부는 추가 검토 후 결정할 방침이라고 설명했으며, 현대건설 관계자는 현재 레고랜드 사태와 대외적 시장 불안정 여파로 부작용이 우려되면서 입찰에 참여하지 않았다라며 향후 참여 여부에 있어 신중을 기하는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감지한 조합 집행부 역시 기존 단독 입찰 방식을 고수하지 않고 컨소시엄 형태 추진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조합 관계자는 양사 입장을 감안해 단독 입찰뿐만 아닌 컨소시엄 방식의 사업 방향도 고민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